Energy is fire. Conversation is right.
Hi, 예나예요. 사바나도 오늘도 겟레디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겟레디는 언니 그날 메이크업 뭐예요? 언니 그거 정보 뭐예요? 하는 정보들 모아 모아 와서 메이크업 같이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저의 요즘 근황 토크와 함께 수다 떨면서 같이 외출 준비해보도록 해요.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일단 먼저 첫 단계로 니들리의 안티 트러블 패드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씻고 와가지고 카메라 세팅하느라 얼굴에 먼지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먼지 제거해주고 피부결 정돈해주도록 할게요. 요거 패드 제가 요즘에 되게 잘 쓰고 있는 패드인데 엄청 시원하게 좀 쿨링감 있게 사용해주기에도 좋고 여름철에 모공 좀 늘어지면서 커지면서 좀 노폐물 많이 쌓이고 피지 좀 많아지고 트러블 올라올 때 있죠. 그럴 때 사용해주기 좋은 그런 패드예요. 이렇게 첫 단계에 딱 닦아내주는 용으로 좋아요. 입술 각질까지 한번 닥닥 해줄게요. 그리고 저는 기초 첫 단계 패드 사용할 때 꼭 이렇게 손까지 먼지를 꼭 제거해줍니다. 다음은 아비브의 어성초 카밍 토너 스킨 부스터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사바나도 요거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약간 지친 피부, 진정이 필요하다 할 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요게 지리산 어성초 추출물이 가득 들어있어가지고 진정 케어에 도움을 주는, 민감한 피부도 좀 순하게 관리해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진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기초 좀 가볍게 하고 싶다 할 때 있죠. 그럴 때 에센스랑 세럼 다 생략하고 요것만 두세 번 찹찹 해주고 있어요. 요거 제형이 진짜 신기한 게 콧물 제형이 아니고 이렇게 묽고 깔끔한 워터 타입의 제형이거든요. 근데 건조하지 않아. 마무리감이 충분히 보습감이 느껴져요. 약간 속보습, 겉보습 다 채워주는 느낌? 그래서 흡토, 닥토, 스킨팩 다 하기 좋은 그런 제형이에요. 제형이 진짜 깔끔한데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들어있어가지고 보습력이 진짜 좋아요. 여기서 저분자 히알루론산이 뭐냐 틈새 설명을 잠깐 해보자면, 저분자 히알루론산은 크기랑 점도가 작아가지고 피부에 좀 촘촘하게 흡수돼가지고 속보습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사용해보면은 진짜 속보습이 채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두세 번 정도 찹찹 흡수시켜주고 좀 여름철에 기초 가볍게 해주고 싶을 때 하면은 진짜 깔끔하고 시원하게 해주기 좋은 제품이에요. 얘가 약간의 쿨링감도 있고 천연 해열제 성분도 들어있어가지고 피부 온도도 낮춰주는 제품이어가지고 진짜 요즘 같은 계절에 사용해주면 깔끔하고 촉촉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 이렇게 손에 덜어가지고 두세 번 정도. 아, 이제 좀 살 것 같아. 씻고 스킨케어 바로 안 바르면 진짜 너무너무 건조하잖아요.
다음은 아비브의 껌딱지 시트 마스크 어성초 스티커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요 마스크팩은 제가 최근에 괄사하는 스토리 올렸었는데 그때 붙이고 있었던 마스크팩으로 진짜 질문이 많았던 제품이거든요. 요 마스크팩은 사바나들 중에 머리 말릴 때마다 너무 요즘에 더워가지고 마스크팩 붙이면서 하고 싶은데 이거 자꾸 떨어져서 신경 썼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럴 때 사용하면은 진짜 만족도 최상. 저는 요즘에 진짜 머리 말릴 때 요거 없으면 안 될 정도로 너무 잘 쓰고 있는 마스크팩이거든요. 진짜 껌딱지처럼 착 붙어가지고 진정 보습 싹 해주는 그런 마스크팩이에요. 저는 머리 말릴 때 딱 십 분 붙여주고 있거든요. 십 분이면은 충분히 보습이랑 진정 다 해줘가지고 굳이 그 이상 붙이지 않아도 되고 딱 머리 말릴 때 동안 사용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이 껌딱지 팩이 진짜 극강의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거든요. 피부에 착 밀착돼가지고 부드러움과 진정 보습 수분 싹 해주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팩이 진짜 센스 있는 게 이번에 리뉴얼 되면서 소비자 의견을 좀 반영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제품보다 눈이랑 입 구멍은 키워가지고 좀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게 해주고 여기 턱 아래 있죠? 이 하단 부분은 좀 더 넓게 해가지고 턱 라인까지 같이 싹 붙일 수 있도록. 그리고 이 팩이 진짜 센스 있는 게 제가 이마가 좁은 편이에요. 그래서 웬만한 팩들은 진짜 다 이마를 넘어가지고 아침에 팩 붙이면은 이 헤어라인이 떡져가지고 맨날 이렇게 말아서 붙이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 팩이 헤어라인을 넘지 않도록 디자인이 되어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마가 좁은 편인데도 딱 이 이마 라인까지 채워주는 그런 팩이에요. 그리고 턱 라인은 이렇게 충분하게 딱. 근데 진짜 밀착력 너무 좋지 않아요? 이게 밀착력이 좋으니까 마스크팩의 유효 성분이 더 확실하게 꽉꽉 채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되게 시원하게 진정을 잘해주거든요. 이게 다섯 배 강화된 어성초 추출물이 가득 담겨있어가지고 진정 효과도 더 빠르고 강력해지고 그리고 여드름성 피부 적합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어가지고 민감하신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팩이에요. 저는 진짜 요즘에 이거 시원하게 냉장고에 딱 넣어두고 머리 말리기 전에 탁 붙여주고 머리 말려주면 진짜 만족도 최상이에요. 진짜 진정, 수분, 밀착감 다 만족스러워요. 그럼 저는 머리를 마저 말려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 하고 왔는데 에어랩으로 가볍게 웨이브까지 넣어줬는데도 진짜 이렇게 딱 붙어있죠. 이렇게 떼준 다음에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마무리 줄게요. 이게 세럼이 가득 들어있는 앰플 타입 에센스여가지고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고 이 아비브의 어성초 라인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촉촉한 타입이어가지고 메이크업 전 단계에 사용하기에도 너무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번에 올영 팔월 프로모션으로 이 토너는 같은 용량 리필 증정에다가 할인까지 들어가고 팩은 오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하더라고요. 내일부터 팔월 삼일까지는 추가 할인까지 또 들어간다고 하니까 이 아비브 어성초 라인을 사용해보고 싶은 우리 사바나들은 이번 기회에 같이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 정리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크림은 프리메라의 알파인베리 watery 크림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이게 메이크업 전 단계에 부드럽게 사용하기도 좋고 또 많이 무겁지 않아가지고 보습감 있게 사용해주기 좋더라고요. 약간 제형이 보습감도 느껴지고 유분감도 좀 느껴지는 제형이어가지고 피부를 좀 유들유들하게 만들어주는, 제가 오늘 파데를 바를 거여가지고 마무리감은 약간 이렇게 유들유들한 크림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야 약간 좀 부드럽게 밀착되는 느낌? 이 크림이 수분감도 많고 보습력도 충분해가지고 딱 마무리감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 이 위에다가 셀퓨전씨의 레이저 선스크린 백 요거 사용해줄게요. 요건 제가 진짜 꾸준히 너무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이죠. 얘도 마찬가지로 베이스 전에 딱 사용하면은 어느 정도 유분감 있게 피부를 유들유들하게 <laughs> 만들어줘가지고 베이스 진짜 잘 먹는 느낌으로 딱 마무리가 되고, 이 선크림 자체가 자극적이지도 않고 피부도 되게 편안하게 해줘가지고 저는 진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저는 눈시림도 거의 없고 백탁도 심하지 않은 편이어가지고 딱 가볍게 사용해주기에도 좋은? 그리고 저는 얘 이 특유의 향이 좋아요. 약간 파우더리하고 살짝 포근포근한 향이 나거든요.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는 느낌의 선크림이에요. 베이스랑 궁합도 좋고 피부 편안하기도 하고 마무리감도 좋고 보습력도 좋고. 목까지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아 그리고 아, 요 목걸이 빨리 정보 알려주려고 처음에 차고 왔는데, 요 목걸이 사바나들 요즘 질문이 진짜 많은 목걸이거든요. 요 목걸이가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딱 꽂는 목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내려도 예쁘고 약간 이렇게 옆으로 해도 예쁘고 이렇게 뒤로 해도 예쁘더라고요. 약간 뱀줄 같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축축축축축 말려있는 목걸이여가지고 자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할 수 있는 실버 목걸이에요. 근데 요거 주의사항이 꼬여있을 때 이렇게 당기시면 안 돼요. 꼬여있을 때 잘 풀어줘야지, 안 그러면은 저 여기 약간 휘었거든요. 이게 모양이 잘 틀어지더라고요. 얘는 정보가 테나시트 목걸이고요. 저는 더블유 컨셉에서 구매했고 사십 사이즈 목걸이에요. 약간 심플하고 좀 엣지 있게 해주기 좋은 그런 목걸이입니다. 여기 위에 오늘 파데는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울트라 롱웨어 웨어트리스 매트 파운데이션 <laughs> 삼 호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파데를 좀 짱짱하게 베이스하고 싶어가지고 여기에 브러쉬는 화홍 M의 백육십삼 번, 그리고 퍼프는 더툴랩의 하이드로 메이크업 스펀지 Rectangle입니다. 아... 아니 제가 여기 방에 에어컨을 틀면은 이 에어컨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실에 에어컨을 틀어놓고 방문을 열고 이렇게 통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카메라 방금 앞으로 당기려고 움직였다가 곳에 더워졌어. 그래서 지금 내적 고민 중이에요. 이 에어컨을 틀까 말까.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파데 브러쉬예요. 착착 펴지는 느낌 들 때 기분 너무 좋지 않아요?
저는 스파츌라도 좋지만 아직까지는 이 브러쉬의 이 부들부들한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오랜만에 이 파데 또 쓰니까 너무 좋은데? 이 특유의 엄청 얇게 발리면서 파우더리하고 실키하게 착 밀착되는 그 느낌이 진짜 좋아요. 피부가 엄청 얇게 표현되는데 커버력도 있고 되게 뽀송뽀송해 보여요. 이 퍼프 저 오늘 처음 사용해보는데 이 쫀쫀함과 밀착력은 되게 좋거든요. 근데 이 모서리 부분 있죠? 이런 세밀한 부분 할 때 살짝 불편한 느낌? 퍼프 자체 이 밀도는 좋아가지고 저는 이거 이렇게 커팅해서 써야겠어요. 다음 컨실러는 더마쿨 컨실러로 잡티 커버해줄게요. 다크서클이랑 다음 파우더는 정샘물 파우더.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부분만 살짝 잡아줄게요. 쉐딩은 투쿨 모던 컬러. 눈썹 베이스랑 콧대, 애교살 전체적으로 잡아줄게요. 그 다음에 좀 전에 사용한 이 컨실러 펜슬로 애교살 한 번 더 그려줄게요. 사바나도 이 컨실러 펜슬 뒤에 이렇게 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애교살 하고 나서도 이걸로 이렇게 슥슥슥슥 해주기에도 좋고 잡티 커버해주고 나서도 이걸로 톡톡 톡톡 해주기도 되게 좋아요. 요즘 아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컨실러 펜슬이에요. 다음 브로우는 하킷의 레이어 슬림 브로우 펜슬 소프트 브라운 요거 사용해줄게요. 눈썹을 부드럽게 채워서 그려줄게요. 저의 근황 얘기를 해보자면 사바나들 저는 인테리어 늪에 빠졌어요. 끝이 안 난다? 나는 끝이 날 줄 알았는데 끝이 안 나. 바꿔야 되는 게 계속 늘어나요. 빨래 바구니를 샀어. 빨래 바구니를 쓰고 있는데 이 빨래 바구니가 쓰다 보니까 너무 불편한 거야. 그래서 얘를 또 바꿔야 되는 거지. 트롤리를 샀어. 얘가 내구성이 너무 안 좋은 거야? 그럼 또 바꿔야 되지. 이런 끝없는 늪에 빠졌다 할까요? 심지어 지금 사바나들, 사바나들이 보고 있는 이 프레임, 이 작업실 공간은 요만큼만 깨끗해요. 여기 정리 하나도 안 됐어. 이 프레임 안에서만 살 수 있어요. 이렇게 눈썹을 그려준 다음에 브로우 카라는 롬앤의 한올 브로우 카라 마일드 우디 컬러 요거 사용해줄게요. 아까 잠시 더웠어가지고 기운이 살짝 빠졌었는데 이제 시원해져서 다시 기운이 올라오고 있어요. 오늘 섀도우는 웨이크메이크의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선셋 블러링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여기에서 먼저 좀 부드러운 밀키한 아몬드 컬러로 베이스 넣어줄게요. 브러쉬는 화홍의 이백육 해주고 언더까지. 그 다음에 팔레트에 요 좀 더 짙은 브라운 톤으로 살짝 더 음영감 넣어줄게요. 개인적으로 요 웨메 팔레트 활용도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톤이 좀 전체적으로 연결되는 톤으로 되어 있고 거기에서 이제 밝은 톤부터 펄감 있는 톤, 음영 컬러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좀 다양하게 아이 메이크업을 활용할 수 있으면서 되게 데일리하게 좀 전체적으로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아가지고 그리고 가루 날림도 심하지 않고 발색도 잘 돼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팔레트예요.
언더에도 뒷부분에 음영감 넣어줄게요. 다음 뷰러를 가볍게 해준 다음에 오늘 속눈썹 붙여줄 거예요. 얘는 저랑 그렇게 잘 맞는 뷰러는 아닌데 제가 좋아하는 뷰러가 지금 안 보여가지고. 그 다음 아이라이너는 노베브의 슬림 엣지 듀얼 라이너 마롱 브라운 요거 사용해줄게요. 이 아이라이너가 되게 톤이 부드러워가지고 너무 붉지도 않고 또 너무 뿌옇지도 않아요. 약간 적절하게 좀 청순한 느낌을 내주기 좋아가지고 이런 부드러운 밀키 브라운 컬러? 아이라이너 진하게 그리는 거 싫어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컬러예요. 그다음 뒤편에 있는 붓펜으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 그다음 속눈썹은 와이츄 속눈썹. 제가 십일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이걸 좋아하는데 다 써가지고 <laughs> 오늘은 구 밀리미터 사용해줄게요. 아, 드라마틱하지 않아요. 아쉽네. 모양이 좀 다른 걸 붙여볼게요. 얘는 조금 더 화려하긴 한데 두꺼운 거 한 가닥 있고 옆으로 이렇게 퍼지는 이 속눈썹을 붙여볼게요. 저는 십일 밀리미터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좀 화려할 것 같아가지고 몇 가닥만 붙여줄게요. 그래, 이렇게 속눈썹 붙인 티가 나야지. 그쵸? 제가 이 년 전에 강박증이 있다고 사바나들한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그 강박증이 코로나 때문인 줄 알았어. 코로나가 끝나면 끝날 줄 알았던 거야. 제가 생각했을 때 저는 <laughs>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를 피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나는 코로나에 걸렸으니까 이제 그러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사바나들 알다시피 코로나를 두 번이나 걸렸잖아요. 두 번이나 걸렸는데도 이게 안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제 바이러스가 싫어서 청소, 소독 이런 강박이 있었다면 이제 바이러스가 없는데 근데 이제는 그 삶이 적응되고 나니까 그냥 깨끗한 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소독하는 게 좋은 거야. 지금은 그래서 바이러스도 없는데 나 자신과의 소독 싸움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소독 강박이 좀 심해진 게 이제 이 년 정도 됐거든요. 이, 삼 년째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이제 진짜 코로나도 끝나고 마스크도 빼고 하고 나니까 제가 밖에서는 이제 그게 다 괜찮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소독 안 하고도 살 수 있고 화장실 가고 이런 것만 조금 신경 쓰이지 나머지는 다 괜찮거든요. 근데 집에만 들어오면은 그렇게 다 닦고 싶은 거야. 다 닦고 깨끗했으면 좋겠는 거야, 집 안이. 아, 안 되겠다. 좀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것 같다. 이제는 코로나도 끝났고 제가 이럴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상담을 좀 받아보자 해가지고 지금 받은 지 두 달 정도 됐거든요. 주 일 회씩 받아보면서 제가 느낀 게 물론 받는다고 해서 완전 막 드라마틱하게 뭐가 달라지고 이런 건 없거든요. 근데 뭔가 내 자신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느낌? 원래 제가 강박적인 게 몸에 살짝 있었는데 얘가 이제 코로나라는 이 매개체를 통해서 이렇게 탁 증상이 발현이 된 거니까 내가 왜 이런 강박적인 사고를 가지게 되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짜 심리검사 해보고 그 전문적인 검사 있어요. 한 다섯 시간 동안 하는 거? 그런 것도 해보고 하면서 강박증과 별개로 나에 대해서 좀 알게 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불편함을 느꼈던 감정? 내가 좀 예민했던 부분? 내가 좀 신경 썼던 부분들? 이런 것들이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니까 마음이 되게 부드러워지고 편안해진달까? 그래서 약간 평소에 나 좀 예민하고 생각이 좀 많고 눈치를 많이 본다든지 불편한 게 좀 있다든지 이런 생각들이 있는 분들은 상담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치료의 목적도 있지만 결국에는 심리상담이기 때문에 좀 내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 같거든요. 그래서 하면 할수록 좀 내 정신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어요. 저는 처음에는 이건 다 코로나 때문이야 그랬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온전하게 코로나 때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상담받으면서 느낀 게 취미라든지 활동량을 뭔가 이렇게 표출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취미가 별로 없어요. 티비 보는 거? 뭔가 액티비티한 활동을 많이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활동들이 많으면 스트레스를 풀어주는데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나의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근데 저는 그런 것들로 표출한 게 아니라 이제 닦고 청소하고 약간 이런 것들로 푼 것 같아가지고 요즘에 여러 가지 생각들을 좀 하고 있어요. 한동안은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예민해지니까 영상 찍는 것도 너무 힘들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또 이렇게 겟레디 찍으면 재밌다? 왜 한동안 또 겟레디를 잘 안 찍었나 몰라. 이렇게 재밌는 거야. 막 이사하고 집 청소하고 하니까 또 저는 청소를 하면 또 난리 부르스를 하고 청소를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막 스트레스가 쌓이는 거야, 이사하면서. 그래서 입주하고 한 두 달 정도는 청소로 제 삶이 움직인 것 같아요. 그나저나 이거 속눈썹 되게 예쁘네요. <laughs> 약간 아쉬웠는데 어 이것도 예쁜데? 마스카라는 에뛰드 컬픽스로 살짝 결을 좀 깔끔하게 정리해줄게요. 그다음 애교살 섀도우 해주기 전에 한 번 더 살짝만 컨실러로 밝혀줄까요? 오늘 애교살은 여기 팔레트에 이 중간 톤의 옐로우 핏 또는 코랄 컬러 있죠? 요거랑 요 아래에 있는 연핑크 톤 요거 섞어가지고 애교살에 올려줄게요. 이거 필리밀리 오백십사 번 브러쉬거든요. 요거 애교살 할 때 진짜 좋아요. 이렇게 애교살 해준 다음에 블러셔는 오늘 비오브의 믹스매치 치크 팔레트 쿨믹스 요거 사용해줄게요. 메이크업 질문 많았던 날에 블러셔랑 립 질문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날 먼저 요 핑크톤 요거를 톡톡톡톡톡톡, 얘가 되게 쿨한 느낌이 드는 핑크톤이거든요. 제가 요즘에 블러셔를 좀 이렇게 쿨한 느낌으로 하는 거에 꽂혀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되게 생기 있어 보이더라고요. 팔레트에 이 살구톤의 파우더 블러셔로 한 번 위에 살짝 톤을 잡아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다음 립은 노베브의 컨투어 포인트 듀얼 립 펜슬 브릭 베이지 이거 사용해줄게요. 입술을 도톰하게 오버립을 해줄 거예요.
토니모리의 게디 틴트 워터풀 버터 피치롤 컬러 요거를 먼저 안쪽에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클리오의 크리스탈 글램 틴트 데일리 모브 컬러, 얘가 사바나들 광택감이 진짜 미쳤어요. 얘 올려주면은 광이 광이 저 멀리서도 막 뿜뿜 날아가는 거야. 여기에 이날은 제가 이렇게 컨실러를 살짝 경계 부분 한 번 더 이렇게 풀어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대댓글로 어떻게 발랐는지 설명하기가 너무 어려웠어. 안쪽에 피치로는 굳이 안 발라도 노베브랑 클리오만 합해져도 이런 느낌 많이 날 거예요. 이렇게 마무리해주고 머리까지 마무리하고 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 옷은 이거 던스트 제품이거든요. 제가 댓글에도 남겨놨는데 소재가 엄청 더운 소재도 아니어가지고 초여름이랑 초가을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소재예요. 그리고 디자인이 여기 이렇게 시원하게 파여 있어가지고 목 라인도 좀 예뻐 보이고 얼굴도 좀 이 퍼프까지 연결돼가지고 작아 보여가지고 저는 만족스러워서 핑크색 사고 흰색까지 샀거든요. 핑크색보다 흰색을 조금 더 잘 입는 것 같기는 해요. 핑크색은 한번 입고 나면 약간 기억에 남잖아. 그럼 저는 이렇게 준비를 끝내고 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또 보고 싶은 영상, 궁금한 영상 있으실 때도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예쁜 나를 찾는 시간 예나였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